못해요라고 막 할 정도로 하는데 친구의 책은 어, 그 당시에도 코로나가 막 터질 때여서 좀 힘들긴 했는데 북토크도 많이 하려고 했었고 그래서 북마켓도 북마켓이 있으면 많이 신청했고 그래서 그것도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내 책이었으면 그렇게 적극적으로 못했을 텐데 그런 경험도 하고 정말 마켓 책 판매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어, 제가 그 당시에 또 대형 서점에도 입고를 했어요. 근데 매일 아침마다 발주가 있는지 그게 새벽에 다섯 시쯤이면 뜨나 그래요. 근데 눈 뜨자마자 그걸 보고 있는 건데 그것도 너무 스트레스였고 어느 순간부터 안 보기 시작했는데 그것도 스트레스고 그다음에 독립출판물 강연을 한번 갔는데 정말 그분들한테 어, 책 만들지 말라고 <laughs> 얘기하고 싶었어요. 이게 어, 판매가 안 되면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게 아무도 안 읽어주는 책이라고 느껴지면 너무 그 다음 책을 만들 수 없잖아요. 그런 것도 예, 계속 고민하는 부분.